모든 걸 걸고 널 들이킨 now. 이젠 돌이킬 수도 없다. 이건 분명 위험한 중독. So bad, no one can stop her. Hello, hello, 오직 그것만 바라. 그녀의 사랑 하나뿐인걸. 치명적인 fantasy, 황홀함 그 안에 취해. Oh, she wants me. Oh, she's got me. Oh, she hurts me. 좋아, 더욱 갈망하고 있어. Someone call the doctor. 날 붙잡고 말해줘. 사랑은 병 중 overdose. 시간이 지날수록 통제는 힘들어져. 점점 깊숙이 빠져간다. Oh, too much 너야 Your love.
엑소의 첫 단독 콘서트인데요. 어, 무엇이든 처음은 좀 특별하겠지만 가수들에게 첫 콘서트는 정말 남다른 의미가 있잖아요.
네.
첫 번째 콘서트 소감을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호 씨.
일단 저희 멤버들 모두 너무 기다렸고 우리 엑소 팬 여러분들 많은 분들께서 저희 엑소 첫 번째 단독 콘서트를 많이 기다려주셨는데요. 어, 기다려주신 만큼 준비도 많이 했고 어, 정말 저희도 긴장되고 떨렸지만 어, 지금 두, 마지막 날인데 둘째 날까지 정말 재밌게 즐겁게 행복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어, 또 에스엠타운 선배님들이 섰던 무대에 서서 또 영광이고 어, 행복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오늘이 이제 콘서트 마지막 날인데 어, 마지막 날이니만큼 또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 또 오늘은 또 기자분들도 많이 보러 오셨으니까 어, 더욱더 신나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팬들보다 기자분들 앞에서 더 열심히 할 겁니까?
감사합니다. 어, 다 열심히 하는 거죠.
<laughs> 예, 시우민 씨에게도 한번 여쭤보죠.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소감 한마디.
오늘 소감이
예.
아, 일단 저희들, 저희 엑소들의 큰 꿈, 콘서트를 하게 돼서 너무나 좋- 기분이 좋고요. 네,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와우.
감사합니다. 예. 혹시 더 얘기하고 싶으신 분, 예. 있습니까? 우리 중국인 멤버가 한번 또 얘기해보죠. 예. 중국어로도 한번, 예. 레이 씨.
首先，很谢谢所有在场的记者能够过来我们 X O 的演唱会，然后也希望大家还是一如既往的喜欢 X O，支持 X O，然后 X O 也不会让大家失望，一直努力的为你们展现最好的舞台，最好的一面。
이렇게, 이렇게 오늘 많은 기자분들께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와주신 자리를 더불어서 저희 엑소가 앞으로도 더 멋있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갈망하고 있어. Someone call the doctor, 날 붙잡고 말해줘. 사랑은 병 중 overdose.
당황스러운 마음이 제일 컸고요. 어, 그리고 우리 멤버들 모두 다 어, 심적으로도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콘서트 일주일 앞둔, 앞둔 시점에서 어, 많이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했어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저희가 더 단합해서 어, 콘서트 준비하고 하면서 더 단합되고 팀워크 가지면서 이렇게 어, 이틀 동안 콘서트도 잘하고 어, 저희 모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콘서트 일주일 앞둔 시점에서 어, 사건 이후로 굉장히 처져 있을 수도 있었는데 저희 멤버들 모두 정말 열심히 준비한 것 같아서 어, 정말 저희 멤버들이 너무 자랑스럽고 어, 멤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좀 말하고 싶습니다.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비온 뒤 땅이 단단히 굳는다고 이번 일 이후로 저희 멤버들 모두가 더 단단히 똘똘 뭉칠 수 있었던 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중국 멤버들도 예.
하고 네, 하고 어, 중국에서 인터뷰도 한번 해봤는데요. 큐큐 통해서 인터뷰 한번 받았는데요. 그때도 이번 일에 대해서 되게 속상한 것 같, 상, 상, 속상한 것 같아요.
네, 속상. 네.
네, 아, 중국어로 할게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呃，就是也通过腾讯接受过采访，然后也是表示非常的受伤，也看到有很多的粉丝呃有一些误会，然后在这些误会中呢产生了一定的分歧，然后我希望大家不要这样，然后以后不要发生这样的事是最好。对，我们会继续努力。
네, 이번에 저희가 큐큐 이제 매체 중국 인터뷰를 통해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상처를 받고 실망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일단 많은 엑소의 팬들이 이로 인해서 이제 이상한 루머로 인해 편을 가르는 현상이 보여졌었고 이 팬들 간에도 오해가 생겨서 이게 더 속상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없고 더욱더 하나의 엑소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嗯，还有就是让我最感动，就是在出完这件事情以后，我们十一人都没有，都继续努力的准备这个舞台，完让在这个一周之内把这些所有改变的那个，所有改变的路线什么都完美的都全都重新练习以后，能够展现这么完美的舞台给大家看，我真的很感动。嗯，希望我们以后继续努力。
어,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감동적이었던 부분은 이제 딱 일주일 콘서트가 일주일 남기 전에 이런 사태가 벌어졌었는데 이런 부분에도 있어서 모든 스태프들이 다 같이 무대 동선을 다시 짜고 안무를 짜고 그래서 이렇게 노력을 해서 지금 이런 완벽한 무대를 만들 수 있었다는 거에 상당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네, 어, 이 정도면 아마 답변이 된 걸로 알고 있고 아무래도 좀 루머가 어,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더욱 않고 있어. Someone call the doctor 날 붙잡고 말해줘. 사랑은 병 중 overdose.
네.
네, 어, 우선 저희도 처음 어, 연장, 금요일을 연장해서 공연한다고 했을 때 사실 많이 놀랬고 또 어, 사실 이 회 공연만으로 저희 또 아쉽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한, 하루 더 연장해서 공연을 하게 돼서 또 하루 더 팬분들을 만나볼 수 있어서 정말 어, 다행이라고 생각했고 어, 굉장히 기뻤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콘서트를 하게 된다고 했을 때 과연 저희 팬 여러분들만으로 이 공연을 가득 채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정말 이렇게 이 회 공연뿐만 아니라 삼 회 공연까지 하게 되어서 정말 기뻤고 못 오신 팬 여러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더 큰 무대, 뭐 상암 월드컵 <laughs> 경기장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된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더욱 갈망하고 있어. Someone call the doctor 날 붙잡고 말해줘. 사랑은 병 중 overdose.
자, 다음은
하고 저 자작곡 같은 상황은 아, 한 달 전에부터 준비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어, 처음 데모 나올 때는 한 한 달 전에 이었어요. 그러니까 삼 일 동안 저 도와주신 맥스 형이랑 성찬 형이랑 같이 어, 그 노래 만들고 어, 믹싱까지 다 해주시고 어, 잠 한 삼 일 연속 잠 한 많이 못 잤어요. 그거 만들고 만들기 위해. 그러니까 최대한 멋있는 곡 만들고 어, 팬들 여러분한테 어, 실망시키지 않는 곡 만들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좋아하시나요? 좋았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레이 씨가 너무 자세히 얘기해줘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예.
와.
감사합니다. 또 다른 분들?
네, 저는 일단 비트박스로 퍼포머를 준비해왔는데요. 어, 한 발 더 나아가서 저는 제 몸에서 비트박스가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퍼포먼스를 준비했는데, 네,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더욱 갈망하고 있어. Someone call the doctor 날 붙잡고 말해줘. 사랑은 병 중 overdose.
아, 네, 어, 저는 개인기 솔로 무대가 이제 퍼포먼스 무대인데요. 네, 일단 어, 음악과 안무는 비트보가의 심재원 형이 만들어주셨고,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데뷔하고 나서 처음으로 멤버들 없이 저 혼자 솔로로 하는 무대라서 어, 굉장히 신경 많이 썼는데, 네, 컨셉은 일단 cutie sexy boy입니다. 네, 지켜봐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Cutie sexy boy.
어, 예전 인터뷰 때부터 항상 말했다시피 콘서트에서 피아노 치면서 노래를 하는 게 어, 꿈이었는데요. 어, 이번에 전 콘서트를 통해서 어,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어, 티저곡에서 뷰티풀이라는 곡이 있는데 어, 거기에 가사는 없는데 어, 이번에 제가 녹음했을 때는 제가 이번에 솔로곡으로 할 때는 개인 무대 할 때는 가사도 넣어서 어, 정말 뷰티풀 말 그대로 아름다운 어, 팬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어, 무대를 꾸며봤는데요. 그래서 제가 팬 여러분들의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 어, 팬 여러분들에게 누구보다도 더 가까이 가서 어, 함께 팬 사랑을 나누는 퍼포먼스를 하죠. 네, 그렇습니다.
더욱 갈망하고 있어. Someone call the doctor, 날 붙잡고 말해줘. 사랑은 병 중독 overdose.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어, 생일이 우연치 않게 겹쳐서 정말 어, 팬분들과 그리고 우리 멤버들과 함께 생일 파티를 했는데요. 그때 잠깐 어, 눈에 눈물이 고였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어, 행복했다고 생각했, 행복하다고 생각했어요. 이, 어, 되게 최근 들어서 뭐가 행복인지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냥 이렇게 우리 멤버들과 함께 있고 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함께 있는 게 가장 큰 행복이 아닐까. 그때 원래 알고 있었던 사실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깨달아서 그때 눈물이, 눈에 눈물이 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부모님도 와 계셨는데 네, 지금 생각해도 되게 감동적이었고 행복하네요. 네.
더욱 갈망하고 있어. Someone call the doctor, 날 붙잡고 말해줘. 사랑은 병 중독 overdose.
다른 분들에게 한번 여쭤보죠. 혹시 어, 선배들이 해준 조언들 중에 어, 좀 와닿았던 말이나 혹시 아니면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하지? 라고 어, 했던 분이라든가. 찬열 씨에게 먼저 한번 여쭤보죠.
네, 어, 우선 이제 동방신기 유노윤호 선배님께서 저희한테 전화를 다 한 명씩 바꿔가면서 바꿔주시, 바꿔가면서 이제 한 마디씩 해주셨는데 어, 너무 첫 날에는 너무 흥분하지 말되 어, 이렇게 팬들이랑 재밌게 어, 즐기고 그러면은 아마 좋은 공연이 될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예, 모두에게 같은 말을 해주신 건가요?
전, 네,
카이?
똑같은 말 했나요?
네, 맞아요.
아, 그래요?
그리고 네, 신동 선배님이 네, 아까 들어오기 전에 어제 두 번째 콘서트 때 오셨는데 저에게 이제 정말 잘 봤다고 칭찬해 주셨는데 항상 저희가 슈퍼주니어 선배님들이나 선배님들의 공연들만 갔었는데 이렇게 저희가 선배님들을 초대해서 그 앞에 이렇게 공연을 하고 또 멋있다는 말을 들으니까 정말 남달랐고 색다르고 기분도 정말 좋았고 정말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제가요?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이 기사 좀 좋게 좀 잘 떠주시고. <laughs> 다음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더욱 갈망하고 있어. Someone call the doctor, 날 붙잡고 말해줘. 사랑은 병 중독 overdose. 시간이
사실 처음에는 살짝 많이 혼란스럽긴 했는데 일단 이제 무대적인 부분에서 팬분들에게 저희가 어, 완벽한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일단 제일 컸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끼리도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또 연습을 그만큼 더 열심히 했고 또 그렇게 연습하면서 저희들끼리 더욱더 단합이 돼서 어, 리허설도 많이 해보고 그러면서 아마 더욱더 완벽한 무대를 만들어, 만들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어, 이제 오늘 공연을 보시면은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얼마나 저희의 그 완벽한 무대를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자부합니다.
네.
아니에요?
부족하죠, 아직.
아, 맞아요.
아,
처음이니까.
네.
완벽합니까, 찬열 씨?
네?
완벽해요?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예, 저도 느끼고 싶습니다.
찬이.
<laughs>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어, 사실은 음악과 또 안무 등을 갑작스럽게 바꾸느라 힘든 점도 있었는데요. 어, 사실 저희보다는 저희 뒤에서 항상 어, 열심히 저희를 위해서 노력해, 아니, 일해주시는 어, 감독님, 아, 무대 감독님들이나 그리고 안무가 또 재원이 형이나 상훈이 형, 구영이 형 등등 많은 형들과 또 매니저 형들 그리고 저희 스태프분들이 다 고생하신 것 같아서 어, 저희보다는 어, 스태프분들이 많이 고생하셨고 많이 수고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